나쁜 점인지 이제 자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래 뒤끝 장렬이라고 제가 저한테 한번 찍히면 죽습니다. 어, 제가 이게 이 시민운동을 하면서 제가 느낀 건데 우리나라에 그런 게 있어요. 언론도 그렇고 뭐, 어, 공적 권한을 가진 쪽도 그런데 적당히 하다 말아버리는 거예요. 이 적당히 하다 버리, 말으니까 그걸 노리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대형 사고를 쳐도 걱정을 안 해요. 다른 사고로 덮으면 되거든. 그럼 또 우우 몰려가서 관심 안 가져요. 그래서 제가 이걸 좀 깨야 되겠다. 그래서 마음먹은 게 끝장을 본다. 뭘 하나 시작하면. 이게 제가 그 이거 이런 거 가르치면 안 되는데 제 별명이 불독이에요. 아, 불독, 불독. 예, 저 여자는 잘 모르, 여러분 잘 모르시는데, 예, 제가 시민운동할 때, 에, 별명이 불독이었고, 또 하나는 싸움닭이었죠. 싸움닭. 어, 저는, 어, 싸워야 된다. 예, 세상에 나쁜 존재들 또는 악의를 가진 자들하고 타협을 한다. 대화, 용서, 화해 다 좋지요. 근데 그거는 방향이 같은데 길이 다른 사람들끼리 대화, 타협, 용서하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쪽으로 가는 사람 있잖아요. 예를 들면 범죄를 저지르는, 해서는 안 될 사람들. 예를 들면 이 사람이 백만 원을 훔쳐가요. 우리는 성실하게 살아. 그럼 이자하고 합의해서 너 오십만 원만 훔쳐라. 이렇게 합의합니까? 저는 이거는 처벌하고 끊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회의 악들과는 싸워야 한다. 부정의, 불합리와는 싸워야 된다. 그래서 제가 너무 많이 싸우니까 사람들이 적당히 하지. 피해보는 사람들 입장, 입장도 있잖아요. 저 자식이 좀 적당히 하면 좋겠는데 끝장을 모르니까 피곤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별명이 싸움닭이라는 좀 나쁜 놈이라고 원래 붙여진 이름이죠. 뭐 그런 것도 있었고, 에, 제가 에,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이 잔머리. <laughs> 잔머리. 제가 여기서 하나 자백을 한번 하면, 에, 제가 그 일베들 많이 때려잡았거든요. 에, 일베들을 때려잡는데 우리 교, 교, 교수님도 일베 많이 달려들잖아요. 그래서 제가 저번 선거가 끝나는 날, 이천십사 년 선거 끝나는 날, 끝난 다음 날 제가 고소했어요. 어, 보통은, 음, 선거가 끝나면 이겼으니까 다 용서하잖아요. 근데 저는 안 그랬죠. 아니 어떻게 허위사실 유포하고 세상의 질서를 어지럽히는 자들한테 이겼다고 용서를 해주냐. 그럼 다음에 또 오라는 얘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그래서 그때 바로 변희재를 고소했죠. 예? 어, 정의용, 뭐 누가 고소 취소하고 화해하라길래 안 끝까지 해가지고 돈 오백만 원 받았어요. <laughs> 역시 근데 형사고소를 하니까 검찰은 다 봐주더라고, 무혐의. 예, 나보고 종북이라고 그러는데 다 봐주고 그러는데, 나도 법원에서 제가, 어, 오백만 원 배상 판결 받아서 이자까지 해서 한 오백구십칠만 구천 원을 <laughs> 받았어요. 그러니까 일 원까지 내가 다 받았죠. 근데, 근데 그 후에도 제가 일베를 많이 때려잡았거든요. 음, 지금도 소송하고 있어요. 그래서 막 여기 보면, 어, 저보고 소송 취소하러 여기 와서 일 인 시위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매일 와요. 매일 오는데 제가, 어, 있죠, 알죠? 어, 어, 나보고 뭐 사과해라, 취소해라, 이러면 절대 못하죠. 더 하지, 우리는. 우리는 하지 말라면 더 해. 하세요! 이러면 안 해, 또. 예, 제가 이 성격이 아주 못됐거든요. 예, 제가, 예, 아주 반골 기질이 강해서 미안합니다 그러면 절대 안 해요. 근데 내가 뭐 어쨌는데 그러면 극장을 가서 죽여놓거든요. 근데 일베들을 많이 때려잡는데 제가 또 일베를 이용해요. 어, 얼마 전에 저보고 어떤 일베가 이재명 너는 청년 배당한다고 젊은이한테 돈 주고 있는데 어, 나라를 위해서, 어, 죽고 다친 사람들을 위해서는 도대체 뭘 해주냐. 너는 분명히 네 편 아니고 나이 먹었다고 아무것도 안 해주고 있을 거 아니냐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럼 또 뒤져봐요. 이놈이 팔로우가 몇 명이 되나 뒤져보니까 팔로우가 영 명이야. 영 명. 그래서 뭐 지 혼자 쓴 거야, 지 혼자. 지가 나한테만 쓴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거기다 답글을 달았어요. 뭐라고 답글을 달았냐? 아, 우리 성남시에서는 참전 유공자한테 육십오 세부터 돌아가실 때까지 매년 육십만 원씩 유공 배당을 해줍니다. 어? 어, 유공배당을 해줍니다. 청년한테는 딱 일 년만, 딱 일 년만, 아, 백만 원 해줍니다. 그러니까 이제 청년 배당 해도 되지요? 라고 제가 답글을 달아줬거든. 근데 그럴 때 막 사람들이 얼마나 통쾌해요. 그냥 막 리트윗을 해가지고 제가 졸지에, 어, 국가 유공자 지원을 잘하는 훌륭한 보수 인사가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낯간지러워 가지고 선, 그게 선전을 할 수가 없잖아요. 나 이거 한다 이러면 저 미쳤나 저게. 근데 그 일베가 써주니까 얼마나 좋아. 그래서 제가 그래서 제가 이게 그래서 내가 오늘 다 자백하는 건데 나쁜 놈이라는 거를.
자백을 하시는 건지 자뻑을 하시는 건지는 나중에 판단을 해보고요.
제가 이 되치기 전문가예요 또. 되치기를 해야 이게 원래 의미가 있거든요. 이게, 이게 재미도 있고 그냥 지 혼자 하면 웃기잖아요. 그래서 되치기를 하면 누가 달려들어줘야 되는데 안 달려들잖아요. 안 달려들면 제가 달려들게 유도를 해. 깐죽깐죽 해가지고. 에? 오늘도 어, 마침 말이에요. 얼마나 좋은 일이 생겼냐면 행자부에서 성남시를 지금 뭐 어, 수원지검 특수부에서 어, 두 건 지금 뭐 석 달, 넉 달 뒤져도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계속하고 있어요. 어제 또 압수수색했어.
어, 성남지청에서 내가 에스엔에스 너무 많이 한다고 또 수사하고 있어요. <laughs> 에스엔에스는. 어, 공무원이 왜 에스엔에스를 하느냐? 어? 시장 도와주려고 한 거 아니냐? 시장이 시킨 거 아니냐? 뭐 이거 수사하고 있어요. 근데 정부 합동감사 중이야 또. 근데 다 좋은데 어제 황당하게 이재명 시장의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의 매달 며칠 매달 며칠 매달 며칠 매달 며칠 다 써가지고 요날 일정을 내라고 구십일 분 일정을 요구한 거예요. 어디서 뭐 했냐. 그래서 내가 이것들이 미쳤나. 그러다가 내가 그랬죠. 어, 대통령의 세월호 참사 날 일곱 시간 일정을 밝히면 내가 구십 일 일정 밝혀줄게. 아, 맞잖아요. 어, 내가 사실은 이렇게 말하려고 그랬어요. 일곱 시간을 밝히면 나는 구십 일 일정을 밝힐지를 검토해 보겠다. 원래 이러려다가 너무 심한 것 같아가지고, 어, 그냥 일곱, 아니, 대통령인데 일곱 시간 밝히면 내가 밝혀줄게. 자기가 한 번 더 한 일이 있거든, 전에. 그 세월호 사고 후에 제가 환풍구 사고가 났잖아요. 분당 환풍구 사고. 사실 저희는 아무 책임이 없는데, 뭐 도덕적 책임이나 정치적 책임은 있죠. 자꾸 책임을 지라고 난리를 치길래, 제가 그렇게, 그때 그렇게 얘기했죠. 어, 세월호는 박근혜 대통령이 명백한 책임이 있다. 왜냐하면 공무원 지휘자잖아요. 최소한 행정 지휘자 책임은 명백하게 있다. 행정 책임은. 에, 최소한 행정 책임이 있다. 어, 그거 좀 더 나가면 어쩌면 뭐 다른 법률상 책임이 있을 수도 있지만, 에, 성남시 환풍사고는 진짜 법률상으로나 정치적 책임으로 행정적 책임이 없다, 우리는. 그래서 제가 그때 그렇게 얘기했죠. 어, 박, 나보자 사퇴하래. 환풍구 사고를 가지고. 내가 관계도 없는데 왜 사퇴를 하냐. 했더니 하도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했죠. 세월호 사고에 대해서 사고 책임이 있는 공무원의 지휘자로서 책임이 있는 박근혜 대통령이 사퇴하면 아무 책임도 없는 환풍구 사고에 대해서 아무 책임도 없는 성남시장이 사퇴를 검토해 볼게. 이렇게. 어, 제가 이런 나쁜 짓을 많이 해요. 예, 되치기. 예, 정말 나쁜 놈이죠. 예, 제가 앞으로도 계속 나쁜 짓 좀 하려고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충분히 자백이 됐죠?
자백인지 자뻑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확실하게 인증할 것은 그거예요. 우리 시장님께서 강한 사람, 그리고 여러분들을 누르고 시민들을 누르는 사람들한테는 참 나빠요. 근데 정말 시민들 있을 때는 이렇게 좋으셔가지고 <laughs> 지금 저는 오늘이 육 일